상임위원장이 뭔데 퇴거 명령을 함부로 하고 그런 항의라는 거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퇴거 명령을 할 수 있는 겁니까? 그것을 항의하면 다 나가야 됩니까, 우리가? 사과할 의사 없습니다.
제 개인이 제가 하고 싶다고 해서 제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의사 진행 또한 국회법에서 정한 절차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과정에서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기의 감정입니다. 국회법에 따라서 위원장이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그런데 표결 과정에서 위원장을 향해서 지가 뭔데 라는 반말, 막말을 하는 것은 법사위원장으로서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건 제 개인에 대한 욕설, 반말이라기보다는 법사위원장에 대한 도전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곽규택 의원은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오전에 상임위원회 과정에서 다들 지켜보셨으니까 아실 겁니다. 중요한 안건인 법안에 대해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토론의 기회를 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는데도 토론의 기회를 주지 않고 일방적으로 표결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희 당 간사와 저와 앞에 나가서 상임위원장께 항의를 했습니다. 왜 이렇게 회의를 일방적으로 진행하느냐, 그리고 왜 토론 기회를 주지 않느냐, 그렇게 고성이 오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상임위원장께서 상임위원장석을 점거했다 이렇게 하시면서 퇴거 명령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그 정도의 항의에 퇴거 명령을 한다? 이것은 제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돌아서면서 제가 분명히 그랬습니다. 지가 뭔데? 그랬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잘못 알고 계시는 게 제가 위원장님 보고 네가 뭔데 했으면은 반말을 한 것입니다. 지가 뭔데의 지는 대명사로서 제3자를 가르치는 그냥 대명사입니다. 반말이 아니에요. 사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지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 그거를 자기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상임위원장이 뭔데 퇴거 명령을 함부로 하고 그런 항의라는 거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퇴거 명령을 할 수 있는 겁니까? 그것을 항의하면 다 나가야 됩니까, 우리가? 사과할 의사 없습니다.
경고합니다. 앞으로 20분 정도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사과를 하지 않으면 앞으로의 곽규택 의원의 발언권은 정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경고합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